우리들은 모두 자라나면서 부모님의 꾸지람과 채찍을 맞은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억울하고 불공평하다고 느낄 때도 있었으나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그 꾸지람과 채찍 뒤에 감추인 부모님의 뜨거운 사랑, 우리가 잘되기를 간구하는 그 소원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천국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은 신앙성장 과정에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의 꾸짖으심과 채찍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징계받을 때는 고통스럽고 섭섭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바르게 자라기 위하여 반드시 사랑의 채찍을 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채찍을 들어서 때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생자든지 그렇지 않으면 믿지 않는 자인 것입니다. 하루는 미국의 무디 목사님에게 교인 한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무리 범죄해도 하나님은 저를 그대로 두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안 살아계신 것 아닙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에 무디 목사님은 그 부인을 쳐다보면서 부인, 부인은 지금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왜요? 제가 교회를 얼마나 오랫동안 다녔는데요. 이 말에 무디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부인이 참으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은 부인을 그대로 놔두지 않고 반드시 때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나와서도 하나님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안 때린 것 보니 사생자든지 버림받았든지 가짜 교인의 틀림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은 성장 과정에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의 꾸짖으심과 채찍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장하는 동안에